아, 아쉽게도 이제 시즌 텐 업데이트 되는데, 어, 아쉽게도 제가 그거 이름 뭐지? 점검 영상 소개하는 걸 모르고 잘 못해가지고 아무튼 뭐 소개드리지만 오늘은 어, 어, come back 됐고, 자, 자 이렇게 시즌 텐 <clears throat> 와, 시즌 텐 좀 멋있는 신규 캐릭터, 신규 카트, 플라잉 펫, 시나리오, 그리고 신규 트랙, 그리고 아니, 뭐 이렇게 많지? 그만 또, 자, 이렇게 열두 개 왔는데 바로 받아보도록 할게요. 오십 개, 오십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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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가 이렇게 많이 오지? 와우. <clears throat> 여기도 한번 질러보도록 할까요? 백 개 냈다. 잠깐만, 여기 창고에 아이템. <clears throat> 아, 해독기가 무슨 백 개나 있냐? 일단은 요거 한번 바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와우. 바로 레벨업. 요건 백오십. 어, 야, 좀 해독기 쓸 때가. 음, 요거만 하면 열 개 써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는 바로 이십 개 뜨고. <clears throat> 오, 오케이. 이천 개. 오, 아, 요, 요거, 요거 삼 템만이 나온대. 나 아까 나중에 나왔었는데? 얘, 이 계정은 좀 더 다르게 나오나봐요. <clears throat> 와, 골드 얘 그냥 아무 꼴머리 살까? 이거 하고 한 번 더 하면 끝일 건가? 아니면 이게 마지막인가? <clears throat> 와우, 아무 꼴머리. 풍선 백 개. 필요 없어. 이게 마지막이네요. 어, 좋은 거 나와라. 와, 스티커. 끝. 어, 뭐야? 더 남았다고? 이제 삼십 개 남았고. 아, 맞다, 백 개지?
운이 좋을라나 이거? 가면 <clears throat> 이십 개 남았습니다. 이천 개. 그리고 이제 열 개 남았습니다. 요거 하고 마지막 한 번 더 하면 끝이죠, 이제. 와, 넥스는 저 점검 때문에 저런 것 같은데, 정말 해독기 이제 열, 백, 백십 개? 마지막! 더 이상 이제 이게 없어졌을 것 같은데. 와, 뿔밴드. 저 배지는 스킨이, 저 스킨이라서 얘는 오랜만이라서 육만 개가 있네요. 육만 개, 무슨 케이크는 육만 개나 있어. <clears throat> 잠깐만, 이 <clears throat> 아, 아무거나 막 눌러버렸어. 이거 케이코인으로 살 수 있던 것 같은데. 사십 개. 시즌 패스도 이게 시즌 십 멋지게 바뀌었고요. 배경아, 제가 제일 신화 좋아하는 테마. 이렇게 다 멋있게 생겼네. 음, 이렇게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맵 나오는 거고, 랭킹전. 제가 좋아하는 브금. 응? 왜 다오가 있지? 디즈니? 다오가 오른쪽에 있네. 오딘.
랭킹전 신규 콘텐츠 추가.
제가 좋아하는 브금 아스가르드입니다. 컴카에서 있어요. 받고, 잠깐만, 얘는 뭐가 이렇게 많지? 요거 때문에 그랬죠. 블랙 프라이데이. 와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바.